대우 드럼 세탁기 도어 센서 이상 에러코드는 엘이라고 뜹니다. 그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이 도어 센서 이상 때문에 발생합니다. 에러코드는 엘이고요. 어, 도어 센서 교체 작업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게 도어 센서고요. 이 도어 센서만 교체해주면 되는데요. 어, 엘지나 대우나 삼성이나 뭐 다 비슷합니다. 일단 이 가스켓 외부에 있는 이 와이어를 먼저 제거를 해줍니다. 자, 와이어를 제거를 하시고요. 그리고 가스켓을 살짝 들어주십시오. 그런 상태에서 손을 집어넣은 상태에서 이 도어 센서 고정나사들을 풀도록 하십시오. 고정나사를 풀고요. 밖으로 빼내신 다음에 도어 센서를 빼고 교체용 도어 센서로 다시 연결을 하고요. 이때 이걸 느슨하게 하지 마시고요. 꽉 눌러 주십시오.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시 끼우시고요. 도어 센서를 고정을 해준 다음에 여기까지 아주 간단합니다. 자, 가스켓을 끼우시는 방법은요. 먼저 가스켓을 이 홈과 이쪽 부분을 잘 채워주시고요. 그리고 가스켓이 잘 채워졌나 확인하신 다음에 와이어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와이어는 이게 부러졌으니까 제가 와이어를 새로운 걸로 해서 교체를 해보겠습니다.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 와이어 작업을 하다가 지금 보신 것처럼 이 와이어를 연결하고 있는 이 부분이 녹슨 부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경우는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어 센서 보내드릴 때 이 와이어도 같이 보내드리니까요. 꼭 잊지 마시고 이렇게 녹슬지 않고 튼튼한 와이어로 장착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와이어 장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먼저 보시는 것처럼 이 스프링 부분을 밑에다 두고요. 와이어를 이렇게 최대한 돌릴 수 있는 대로 돌려주십시오. 그리고 이 스프링 부분을 무릎으로 딱 대시고요. 무릎으로 지탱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지렛대처럼 해가지고요. 이렇게 넣으시면 와이어 장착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. 이렇게 되시면은 엘지 드럼 세탁기 LE 코드, 에러 코드 엘이가 떴을 때 도어 센서 교체 방법을 어, 댁에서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